돌아가! 뭐야?
야, 이 구멍이 새끼들!
나라가 미쳐 돌아갑니다. 이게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김피디 픽, 윤석열 계엄 실패 그 6시간의 기록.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국회가 해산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해야 되는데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의원들을 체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탱크와 장갑차, 총칼을 든 군인들이 이 나라를 지배하게 됩니다. 사법제도도 다 중단되고 비상계엄이 시작됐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가 회복될 수 없도록 무너질 것입니다. 국제 신인도가 떨어질 것입니다. 대한민국에 투자한 외국인 철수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망가지고 나빠진 민생이 끝을 모르고 추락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국회로 와주십시오. 무너지는 민주주의 여러분이 함께 나서 지켜주십시오. 어떻게 만들어 온 대한민국입니까? 어떻게 만들어 온 민주주의입니까? 저희도 목숨을 바쳐 이 나라 민주주의 꼭 지켜내겠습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나서 주셔야 합니다.
네, 국회 폐쇄됐대요 지금. 국회도 폐쇄됐다. 이재명 국회로 와달라. 자, 국민 여러분들 국회로 모여주세요.
이거는 내란입니다. 내란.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지금 내란을 일으켰어요. 속속 다 지금 모이고 있어요. 국회로. 지켜야 돼요. 우리가 국회를.
법적 책임지 내가 질 테니까 빨리 나와.
지금 경찰들이 못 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나오라고. 고소하라고 나를.
경찰들이 출입문마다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전용버스가 지금 국회를 포위했어요.
자, 속보 계엄사령부 포고령 발표했다고 하네. 포고령.
12월 3일 23시부로 대한민국 전역에 다음 상황 선포한다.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한다.
여러분, 저도 최대한 지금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국회 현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역 국회의원들조차도 들어가고 있지 못하고요. 아니, 지금 국회의원, 현역 의원들도 출입이 안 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뭐 하시는 거세요, 지금? 국회의원 좀 들여보내주세요. 현역 의원을 못 들어가게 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최기상 의원님 들어가세요, 얼른. 네, 의원 들어가세요.
천천히 질서, 질서.
밀지 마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제 많은 국민분들, 서울 사시는 분들 지금 내일 출근이 문제가 아니라요. 내일부터는 여러분의 일상 모든 게 통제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국회로 모여야 합니다. 오늘 밤이 고비입니다. 저 오른쪽에 저건 뭐야? 저것도 헬기야?
다 헬기인데? 몇 대야?
어디서 왔어? 소속이 어디야, 소속이? 너네가 여기 왜 왔어? 소속이 어디야, 소속이? 국회 왜 왔어요? 국회 왜 왔어? 아니. 소속이 어디야, 소속이? 여기 왜 왔어? 임무가 뭐야?
얼른 뒤로 가라고.
총 가지고 왔어?
아저씨 왜 여기 왔어? 빨리 가.
왜 왔어, 여기?
야, 아저씨 빨리 가.
자, 기자님들!
야, 빨리 와.
총 들었어요, 총 들었어, 지금.
자, 군인들 왔어요. 군인들이 지금 들어왔네요. 우와, 군인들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국회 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발포하지 않을까요? 아, 지금 믿기지 않습니다. 와, 뭐야?
야, 이 구멍이 새끼들!
아, 군인이 방금, 이거 무슨 일입니까?
다 깼으면 다 깼어요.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
여러분들, 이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 상황입니다.
나라가 미쳐 돌아갑니다. 이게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잘한다, 잘해. 아유, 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니 부모님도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국민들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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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오늘 저도 기자회견을 통해서
아, 지금 그런 말 할 때가 아니라 빨리 하라고!
안건이 안 올라왔어요.
지금 안건이 안 올라왔다고. 아, 미치겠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90인 중 찬성 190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찬성 190 끝났어요. 해제됐습니다. 계엄 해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민주주의를 지켰습니다, 여러분.
자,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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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계엄 해제됐어. 본인들 계엄군 아니야. 본인들 계엄군 아니라고. 통과됐습니다. 계엄 해제됐어요. 자, 윤석열은 내란죄로 바로 체포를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어요. 내란을.
저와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 그리고 많은 이들이 목숨을 걸고 민주주의와 이 나라의 미래와 국민의 안전과 생명, 재산을 지켜내겠습니다. 안심하십시오, 국민 여러분. 저희가 목숨을 바쳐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국회까지 머물러 있었던 마지막 군부대가 지금 철수하는 모습 같습니다. 왜냐하면 무전으로 여기가 마지막입니다라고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는 소리를 제가 들었거든요. 윤석열을 체포하러 가세요. 윤석열을 체포하러 가세요. 군인 여러분, 나라를 같이 지킵시다. 민주주의를 지킵시다. 이 불법 계엄을 선언한 대통령을 체포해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을 즉각 체포에 나서 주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들고 있는 그 총은 국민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합니다. 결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수단으로 여러분이 들고 계신 총을 사용하지 말아 주십시오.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저희를 지켜주세요. 저희 국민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들고 계신 그 총은 우리 민주주의를 지키라고 우리 국민들이, 저 같은 사람 시민들이 세금으로 마련해준 국민의 재산입니다. 국민을 위해 사용해 주십시오. 우리 민주주의를 허물고 파괴하는 데 여러분이 들고 계신 총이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저희를 지켜주십시오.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국회에서 철수하고 계신 국군 장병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우리 국민을 지키는 본연의 목적으로 돌아가 주십시오. 아무런 불법 행동을 하지 않고 국회로부터 철수하던 국군 장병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우리 민주주의와 국민을 위해서 여러분이 일해 주실 것이라고 믿어도 되겠습니까? 평화롭게 국회에서 철수하고 계신 국군 장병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역사에 부끄러움을 남기지 않도록 결단을 내려주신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 진심으로 우리 국민들이 박수와 찬사를 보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국군 장병 여러분, 우리 국민을 보호하는 데 앞장서 주십시오. 안전하게 철수해 주시고 이제 여러분은 우리 국민과 우리 민주주의 그리고 국가의 안위를 지키는 본연의 목적으로 돌아가 주십시오. 믿겠습니다. 여러분이 어깨에 달고 있는 그 태극기, 그 태극기가 우리 국가이고 국민이고 우리 주권자인 국민임을 기억해 주세요. 아닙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국가의 국민이고 민주주의의 동지입니다. 저에게 인사해 주신 군인 장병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윤석열, 김건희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상 김PD 픽이었습니다.